안녕하세요. 신승민 전도사입니다. 우리가 아브라함 생각하면은 보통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려서 그런지 영웅 혹은 범접할 수 없는 인물로 생각하곤 하는데요. 하지만 성경을 읽다 보면 아브라함 또한 우리와 별반 다를 거, 다를 바 없는 평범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시간에는 아브라함을 직접 초청하여 오해 혹은 진실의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 씨 나와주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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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참, 나 몸 좀 풀고 시작할게요.
반갑습니다. 먼 길 오셨습니다. 예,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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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몸 좀 풀세요. 네. 아들이 두 명이 아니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아, 그게 사람들이 많이들 그냥 이삭이랑 이스마엘 두 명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실 나한테 자식이 여덟 명 있어요.
네.
여덟 명.
아, 그래. 여덟 명?
어, 그 에서 여덟 명이에요. 여덟 명. 어.
아, 네. 그러면 이스박은 성이 이신가요? 아브라함이 되신 이후에도 하나님의 말씀에 콧방귀 치셨다고.
아이고, 그런 말이 어디서 내가 하나님이 그냥 콩을 파시라고 내가 파시라고 이고 그랬는데 그런 그런 어디서 이런 말을 들어가지고.
아니, 성경 창세기 십칠 장 십팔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사라 사이에서 아들을 주신다고 했는데 됐고 이스마엘이나 축복해달라. 이거 되게 중요한 건데 사실 가나안으로 출발하신 게 아브라함님이 아니라 아버지 데라가 하신 일이라고요.
아버지는 가나안 땅으로 가시다가 하란이라는 땅에 머물러서 거기서 살다가 돌아가셨어요.
네. 네. 네.
나는 근데 그 하란에 또 아버지랑 살다가 야, 하나님 거기서 날 또 부르신 거야.
네. 아.
칠십오 세에 또 부르셔가지고 내가 하나님 아멘 순종하겠습니다 하고 아버지랑 친척들 싹 버리고 가나안으로 출발했지.
네.
이 얼마나 위대한 순종이야, 순종.
아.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거다.
야, 그치. 아브라함이 그런 사람이에요.
그런데 흉년이 되니까요, 바로 애굽으로 바뀌어.
내가 그런 사람이야.
네, 저희가 지금까지 아브라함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사실 그 누가 뭐래도 아브라함의 믿음은 우리에게 많은 본보기와 배움을 줍니다.
음.
이 시간 김선국 목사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에 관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해주실 텐데, 성도님들께서 아브라함을 묵상하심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믿음이 한층 더 하나님께 다가갈 수 있는 그런 믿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 좋다.
그러면 우리 마지막으로 인사해볼까요?
아니야, 그, 예.
네, 하나 둘 셋 하면 인사하겠습니다.
예.
자, 하나 둘 셋, 안녕!
안녕하세요. 김선국 목사입니다. 오늘은 성경인물탐구 다섯 번째 시간으로 우리가 잘 아는 아브라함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면서 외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명령하십니다. 이삭이 아브라함에게 어떤 존재입니까? 백세가 되었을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기적적으로 얻게 된 선물이지 않습니까? 그런 아들을 번제로 바치라고 하시는 하나님께 아브라함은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만약 제가 아브라함이었다면 다른 건 몰라도 이삭을 바치는 것은 절대 할 수 없다고 오히려 하나님께 소리치면서 대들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좀 달랐습니다. 자신의 모든 희망과 기쁨이 송두리째 사라지는 그 순간에 아브라함은 입을 닫고 침묵했습니다. 아브라함의 침묵은 어떤 의미일까요? 감당하기 버거웠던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고자 하는 그의 깊은 고뇌와 기도가 침묵으로 표출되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아브라함의 믿음은 생각하는 믿음이었고, 아브라함의 생각하는 믿음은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꼭 필요한 믿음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생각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생각하는 것입니까? 창조주 하나님을 생각하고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나의 부족함과 욕심을 돌아보면서 생각할 줄 알고 우리 가족과 이웃들의 형편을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하나님이 주신 마음으로 선한 일을 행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의 믿음은 조금 더 성숙해지는 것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삼 절에 보면 아들 이삭을 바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들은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데리고 하나님이 일러주신 장소에 이르기까지 삼 일의 시간이 걸리는데 그 시간 동안에도 아브라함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침묵을 통해 아브라함은 지금까지 자신의 삶을 인도하셨던 하나님께 자신의 모든 것을, 심지어 아들 이삭까지도 내어 드린 것입니다. 그렇게 아브라함이 이삭을 결박하고 손에 칼을 잡고 아들 이삭을 죽이려고 할 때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아브라함아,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하나님의 이 말씀은 이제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줄 알겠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것은 아브라함의 마음이 더 이상 이삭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채워졌음을 하나님이 보셨고 아셨다는 것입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으로 채워져 있는 것입니까? 말로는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하면서 일상에서는 하나님과 멀어진 삶을 살아가고 계시는 것은 아닌지요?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생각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가 교회 안에서의 믿음 생활과 일상 속에서의 순종하는 삶을 분리한 채 살아왔던 것은 아닌지 겸손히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에 밑줄을 긋지 말고 생활의 밑줄을 그으라 하셨던 어느 시골교회 목사님의 말씀을 생각하면서 코로나로 인한 이 어려움을 우리 신앙생활의 변화와 회복의 기회로 삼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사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번제에 사용할 숫양을 이미 준비해 놓고 계셨습니다. 아브라함이 그 숫양을 발견하였을 때에 하나님이 미리 준비하셨다 하여 그곳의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고 불렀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원하셨던 것은 아들 이삭의 목숨이 아니었습니다. 그 이삭까지도 하나님께 내어드릴 수 있는 아브라함의 믿음과 순종을 보고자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순간 우리에게도 이삭을 달라 하십니다. 우리가 사랑하며 집착하는 그 무언가를 달라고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가 사랑하는 것을 강제로 빼앗으려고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우리 인생의 최우선 순위에 하나님이 계시기를 바라는 마음이십니다.
아브라함처럼 나의 믿음을 하나님께 내어드리며 생각하는 믿음을 가지고 일상 속에서 순종하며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